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동의반의어 10회. 식사 쪽이 이게 아마 10회 강의를 시간이 없어 못하고 명의 쪽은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들은 사람들은 다시 확인용으로 가볍게 들으시고 안 들은 사람들 열심히 필기하면서 들으세요. 자, improvised가 아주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즉흥적인이라는 뜻이죠. 즉흥적인. Impromptu란 단어가 있습니다. On the spot이 현장에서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즉흥적인이라는 뜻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On the spot이 현장에서. 그러니까 미리 계획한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Script이 뭐냐면 대본이란 뜻이란 말이에요. un이 붙어서 대본이 없는, 그러니까 즉흥적인이에요. Spontaneous란 단어는요. 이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연 발생적인, 저절로 일어나는, 알겠죠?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은 자연 발생적인, 그 다음에 저절로 일어나는, 알겠죠? 저절로 일어나는 이런 뜻이 있고요. 의도적인 거 아는 거, 의도적이지 않고 자연으로 생기는 거. 두 번째가 즉흥적인 이 뜻이 있습니다. Spontaneous. 이거 부사가 많이 나오거든요. Spontaneously. 그래서 저절로 또는 즉흥적으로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extempore, extemporaneous 이런 것도 있습니다. 즉흥적인. 이거의 반대말은 뭐겠어요? 예, 준비된, 그죠? 예행 연습된, 계획적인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복제하다, 모방하다가 카피잖아요. Duplicate, imitate, mimic이란 단어가 은근히 모의고사에 가끔 쏟아집니다. 그죠? 이거의 과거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K로 끝나는 단어는 어떻게 붙어요? 그렇죠. C로 끝나는 단어는 K 하나 붙여주고 mimicked, mimicked 이렇게 바뀌죠. 그죠? 피크닉 같은 거. 피크닉이 뭐예요? 어디 소풍 가는 거잖아요. 그것도 똑같이 C로 끝나니까 K 붙이고 ED. 과거형 변화할 때 picnicked, picnicked. 그렇죠. Mimicked, mimicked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reproduce가 복제하다는 뜻이죠. 다시 재생산하는 거니까 모방하는 거고 emulate. 알겠죠? 이것도 알아두세요. 재능, gift, aptitude 이건 뭐예요? 재능이라고 쓰기도 하고 적성, 소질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죠? Faculty 하면 뭐겠습니까? 네, faculty는 이게 재능, 능력이란 뜻도 있고요. 그러니까 재능, 능력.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학부, 대학의 학부, 뭐 경영학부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학부에서, 대학에서 일하는 교직원, 알겠죠? 임원, 임직원 이런 걸 faculty라고도 합니다. 참고로 뭐가 있습니까? 참고로 attitude라는 단어가 있죠. Attitude는 뭐겠습니까? 네, attitude는 태도, 자세, 태도 이런 겁니다. 그리고 altitude가 있죠. Altitude는 뭐겠습니까? Altitude는 네, 얘는 높이, 고도 이런 뜻입니다. 고도.
참고로 봐두세요. attitude, altitude 이런 거. 얘는 이게 잘못하면 이게 t가 더 있는 것처럼 보이겠다. 그죠? 그게 아니라 altitude, L 쓰고 altitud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고도. 다른 말로 어떻게 써요? hate가 아니라 height, 발음은요. 높이 이런 뜻이죠. Distort가 왜곡시키다거든요. 꼬다, twist, pervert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위조하다, counterfeit, forge. Forge가 무엇을 만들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대장간 같은 데서. 대장간에서 뭔가를 주조하고 때려서 이렇게 만드는 거 있죠? Forge인데 옛날에는 위조품이다. 동전을 어디서 위조했겠어요? 대장간에서 금 같은 거 녹여서 위조했겠죠. 그래서 위조하다의 뜻이 있어요. Falsify는 위조하다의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뜻이 있어요? 네, disprove, 틀렸음을 입증하다는 뜻이 있다고 앞에서 한번 나왔습니다. 틀렸음을 입증하다. Fabricate는 만드는 거거든요. 만드는데 나쁜 걸 만들었을 때, 허위의 것을 만들었을 때는 위조하다가 되겠죠. Fake 위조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surrender는요, 항복하다는 뜻인데 to가 들어가면 뭐뭇에 항복하다, 굴복하다의 의미가 들어갑니다. Surrender는 원래 포기하다라는 뜻이 있었죠, 앞에. 그죠? 여기까지만 쓰면 무슨 얘기예요? 이 surrender 해서 여기까지만 쓰면 아니 왜 이렇게 되니? 내가 처음 알았다. 이런 거는 어떻게 된 거지 방금? 이렇게 하고서 이걸 눌렀더니 이렇게 생기네. 오, 이거 처음 알았네. 오, 이거 좋은데? 오, 움직이기도 하나? 오, 움직이기도 해. 야, 신기하다 이거. 오, 씨, 이거 알아야 된다니까. 근데 이거 많이 안 써가지고 강의할 때만 쓰니까. 요렇게 움직이나? 어디 봐, 이렇게 움직인다. 이 surrender만 이렇게 나오면 이 surrender는 이 뭐예요? 항복하다예요. Surrender, 그죠? Abandon 앞에 한번 나왔잖아요. Give up. 그 다음에 renounce, 그죠? 포기하다, 포기하다. 알겠죠? 포기하다인데 이 surrender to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굴복하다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런 거에 뭐가 있냐면 이 give in to도 참 많이 나오고 give way to도 많이 나오고 submit는 원래 제출하다잖아요. Submit to에서 굴복하다. Yield to. Yield 자체만 보면 뭐예요? 생산하다잖아. Yield만 보면은 이것이 무엇을 생산하다인데 무엇을 위해서 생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굴복하다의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고통이죠. Agony, anguish, distress, torment 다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Constant 항구적인, 끊임없는, 계속적인이죠. Constant, continuous, incessant, ceaseless 이런 게 다 되는 겁니다. Cease 하면 중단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단 없는, 끊임없는, 계속적인. Register 등록하다거든요. 이것도 참 많이 나와요. Enroll 이게 등록하다. Enlist도 등록하다. 롤이 두루마리거든요. 옛날엔 두루마리 같은데 써 넣는 거예요. In이니까. 리스트는 명단이잖아요. 명단에다 써 넣는 거니까 등록하다. Sign up. 이게 등록하다인데 잠깐 나랑 이거 한번 찾아볼까요? Enlist가 굉장히 중요한 뜻이 하나 있어요. Enlist가 어떤 뜻이 있냐면 이게 등록하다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요청하다 이렇게 여기 나오죠. 아, 이게 많이 나와요. 뭐뭇을 이거 클릭 한번 해볼게요. 네, 요청하다로 이렇게 많이 나와요. 한번 볼까요? They hoped, 그들은 희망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기를 대중들의 뭐 하는 데 있어서 그 범죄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요청하다, 요구하다. Enlist 같은 것이 이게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입대하다, 입대시키다 있는데 여기에 입대시키다에 등록하다가 나오는 겁니다. 사람을 병적에다 입대시키는 거니까. 알겠죠? 그래서 병적에 올리다, 등록하다, 요청하다, 예, 요청하다, 예, 입대시키다, 등록하다, 예, enlist, 등록, 입대하다 쪽으로 가죠. 예, 요청하다 말고. 자, 어쨌든 enlist는 요즘에 요청하다, 요구하다 뜻으로 조금 더 많이 쓰인다. 등록하다 또는 병적에, 그죠? 입적 어디에다가 군대에 등록하는 거니까 입대하다가 되는 거죠. Native 하면 토착의, indigenous라는 단어 무조건 아셔야 되고 aboriginal 뭐 토착의 이런 뜻입니다. 이 단어 무조건 알아두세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alien, 이건 이국적인, exotic 이국적인 이런 거죠. 물론 alien은 외계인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외국의 또는 이국적인 이런 뜻이 있습니다. 되셨죠? 자, 이게 좀 어렵습니다. 벌써 10까지 나가고 있는데 현재 26페이지까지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한 4페이지 정도 더 늘릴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부 30페이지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정말 그냥 단순한 단어장에 있는 그런 게 아니라 단어장 뒤에 보면 뭐 동의반의어 좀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진짜 현실에서 아, 여기까지 선생님들이 내는구나. 현실 고등학교 내신을 진짜 여러 해 동안 강의하면서 수능이랑 여기까지 공부해야겠다는 동의반의어의 끝판왕 같은 자료니까 여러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랑 능률 심화랑 잘하면 올 겨울에 단어에 대한 부담은 여러분이 많이 줄 겁니다. 자, 오케이, 좋습니다. 끊었다 가겠습니다. 공부 잘하고 오세요.